자, 17번. 지금 그래프는 y축 대칭이 되고 이 도형의 넓이 삼각형이랑 사다리꼴 넓이가 같다 라고 했는데, 우선은 주어진 좌표를 보면은 마이너스 1,1, 1,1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a가 0,2, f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y가 2k가 될 때 x의 값을 구해봅시다. 양변에 로그 2를 취해보고, 그러면 로그 2의 2k는 x 플러스 1이 되니까 1 왼쪽으로 넘기면 x의 좌표가 얘가 되는 거고, 여기 길이가 얘가 되는 거고, 넓이를 원하니까 2분의 1 곱하기 2배 로그 2의 2k 마이너스 1 곱하기 2ke 마이너스 2, 이게 높이가 되는 건데, 자, 이 부분은 1이 되고 이 부분 잘 생각해보면 로그 2의 k 더하기 로그 2의 2가 되고 여기 1이니까 여기 소거되고, 다시 정리해서 써주면은 로그 2k 곱하기 2k 마이너스 2가 된다. 자, 이제 사다리꼴 구해야 되니까 이 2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함수랑 여기 y는 ky 교점, 그러면은 y다 k 대입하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위에 있으니까 양변에 로그 2를 취해주고 얘 왼쪽 얘 오른쪽으로 보내면 x는 1 마이너스 로그 2k가 된다. 자, 그래서 이제 넓이를 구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윗변 2 마이너스 2 로그 2ke, 얘를 지금 2배 해서 그리고 더하기 윗변의 길이고 아랫변의 길이가 2가 되고, 그 다음에 높이는 k에서 1을 뺀 상황이 되겠죠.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면 여기는 4-2 로그 2k니까 2분의 1 곱하면은 2- 로그 2ke k-1이 되고, 그 결과는 지금 얘랑 같다는 거고, 로그 2ke 곱하기 2 곱하기 k-1이 되고, 왜 이렇게 바꿨냐면은 이거를 k-1 양변 나눠주고 그러면은 2- 로그 2k는 그 다음에 이거 k를 두 배 한 거니까 로그 2에 2k가 되는 거고, 얘 넘기면 이렇게 되고 로그 2k가 3분의 2가 된다. 그러면 k는 2의 3분의 2제곱이 된다. 4번.